거래 완료 보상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의미하나요? 이제 바이바이카 플랫폼에서 차량 거래를 할 때마다 BBC 토큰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. 이는 사용자들에게 큰 혜택이 될 거예요. 먼저 바이바이카 플랫폼을 이용하여 차를 사거나 팔 때마다 BBC 토큰을 받게 됩니다. 이 토큰은 다양한 혜택을 누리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거래 완료 보상으로 받은 BBC 토큰을 이용해 차량 렌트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편리하고 간편하게 차량을 이용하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요. 셋째, BBC 토큰은 거래 참여자들끼리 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다양한 거래를 통해 획득한 토큰을 다른 사용자와 교환하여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. 넷째, BBC 토큰은 바이바이카 플랫폼 내에서 다양한 혜택 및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는 사용자들에게 더 많은 혜택과 편의를 제공해 줄 거예요. 마지막으로 BBC 토큰을 보상으로 받는 것은 사용자들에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이를 통해 더 많은 사용자들이 차량 거래를 하고 플랫폼을 활성화할 수 있게 될 거란 생각이에요. 요약하자면 거래 완료 보상을 통해 BBC 토큰을 받게 되면 차량 거래를 할 때마다 추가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. 이를 통해 차량 거래에 참여하는 사용자들에게 더 큰 동기부여를 제공하고 더 많은 사용자들이 플랫폼을 활발하게 이용하게 도와줄 것입니다. 홈페이지 헵소 중고차 폐차 거래 앱 헵스굿백결. 감사합니다.